자, 일 층부터 뭐 이, 삼, 사, 뭐 칠 층까지 있어. 일 층에 여섯 명 있고 이게 이 층부터 칠 층까지 여섯 개 층에 이렇게 세 개, 그러니까 여섯 명이 여섯 개 층 중 세 개 층에 나누어 내리는 뭐 방법의 수야. 그러니까 이게 뭐 같아? 뭐 같아? 일단 이게 이게 중에서 어느 층에서 내릴지 층 세 개를 뽑아야 되지 않겠니? 그치? 그래서 일단 육십삼을 하고 봐야 되는데 육십삼? 그래서 이렇게 내릴 세 개의 층을 일단 선택을 해야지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삼, 사, 육 층에 내린다고 칠게. 그러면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돼? 이 여섯 명의 사람을 갖다가 삼 층, 사 층, 육 층에다가 나누어 주는 거 아니야. 그지? 분배야. 분배라고. 근데 어- 어떻게 해서? 두 명씩 나눈 거죠? 두 명씩. 두 명씩. 세 개 층에. 그래서 두 명씩. 그러니까 여기다가, 여기다가 두 명, 두 명, 두 명. 이렇게. 두 명, 두 명, 두 명. 이렇게 나누어서 주는 거 아니야, 이렇게. 두 개, 두 개, 두 개로 나누어 주는 거야. 분배야, 분배, 이거. 알겠지? 분배야, 분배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? 어, 일단 삼 층에 내릴 사람 두 명을 뽑아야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육, 씨, 이 하면 되겠지, 그지? 삼 층에 내릴 사람 두 명, 여기서 여섯 명 중에 삼 층에 사람 두 명을 뽑아서 내려, 내렸어. 그 다음에 사 층에 사람 또 두 명을 뽑아서 이렇게 했어. 그럼 나머지 두 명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되겠지, 그지? 알겠냐? 어, 이렇게 하면 되나? 어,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렇게 나머지 사람을 갖다가 두 개, 두 개, 두 개로 이렇게, 그러니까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두 개, 두 개씩 이렇게 나눠서 주는, 이렇게 분배하는 방법의 수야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천팔백이야. 그래서 이제 분배하는 건데 사실 분배하는 것도 좀 방법이 또 있어. 근데 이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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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로 간단하게 설명했어. 이렇게 해서 뭐 삼 층 왔을 때 두 명 나갈 사람 두 명 뽑고 또 사 층 갔을 때 나, 나 사람 또 두 명 뽑고 이렇게 연쇄적으로 뽑아서 이렇게 했어요. 자.